여기가 음, 언니가 살고 여기 위에가 엄마 아빠 방이면, 잠깐만, 여기, 여기를 네가 하고 여기 헬스장을 엄마 아빠 방으로 솔직히 바꿔주고 여기를 애기들 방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 여, 여기 돈이 근데 얼마 없네? 내가 한번 쳐주지 뭐. 진짜 대박이다, 그죠? 여기 좀 바꿔줍시다, 우리가. 자, 이거 다, 다 치워, 치워. 좋아. 다 치우고, 가운 치우고, 여기에다가 방을 놔주는 거야. 여기 엄마 아빠 방. 엄마 아빠 방. 자, 요렇게 이 색깔로 해줘야겠다. 엄마 아빠 방. 요렇게. 그리고 또 놔줘야 될 게, 뭐, 이거. 자, 이런 거. 너무 안 예쁘네. 색깔을 바꿔서, 자, 요렇게. 요렇게 놔주고, 창문을 하나 놔줘야겠네요. 창문 놔주고, 자, 요렇게, 요렇게 하나 놔주고, 좋아. 자, 그리고 엄마 아빠 방에는 꼭 이 아래에 발 밑에 소파가 하나 있어야 돼. 왜냐? 묻지 마세요. 그냥 하나 있으면 좋잖아. 색상을, 아, 중구난방이에요, 이거. 검은색으로 해줘야 너무 검은해 또. 이 색깔로 하나 해주고, 여기에다가 이거를 말고 이거 티비를 놔줘야겠네, 이거 하나. 티비를 하나 놔줍시다. 티비를 하나, 작은 거 하나 놔주고, 어, 얘는 놓는 건가 봐. 너무 큰데? 작은 걸 하나 놔주고, 여기 밑에다가 요거 하나 놔주고, 크, 딱이네, 딱이네. 요 화분 하나 놔주면 끝났네, 끝났네. 그리고 그림 하나 놔주고, 음, 이런 거 그냥 이런 거 큰 거 하나 그냥 떡하니 놔주고, 이거 조명 하나 놔줄까? 자, 조명, 조명 하나 놔주고, 근데 안 예뻐. 조명이 하나 놔주고, 좋아. 그리고 어, 책장 하나 놔주면 끝입니다. 요런 거 하나 딱 하-, 흰색이 없나? 딱 이거 줘. 음, 음, 됐어, 됐어. 괜찮아. 어우씨, 야, 여기 진짜 대박이다. 여기 애기들 방으로 진짜 만들어줘야겠어. 여기를, 이거를 지우고요. 방으로 변경을 합시다, 이거를. 요렇게. 그리고, 음, 아침으로 좀 바꾸고. 좋아. 여기를 요걸로 다 바꾸고, 문을 하나를 놔줘야겠죠? 애기들 방은 이렇게 다 보이는 걸로 해야겠어. 여기, 여기에다가. 색상, 파란색? 어, 파란색인데도 다 보이네? 좋아. 그리고 여기에 이거부터 다 없애줍시다, 일단은. 다 지워봐. 다 지워요. 어우, 야, 애기들 방이 제일 좋아. 여기 테라스까지 있네? 쩌네? 잠깐만, 애기들을 귀염귀염한 걸로. 이거는 다운받은 거니까 다운받은 거 말고, 귀염귀염. 애기들이 남자애 둘에다가 여자애 둘이란 말이에요? 노란색으로 갈까? 아, 귀엽다. 그리고 바닥을 폭신폭신, 폭신폭신. 한 개의 카페트밖에 없네요. 폭신폭신. 노란색 카페트. 갈색? 색? 음, 노란색 카페트. 됐어. 그리고 애기들을 위해서 침대를 하나씩 놔줍시다. 침대를 큰 걸로 하나씩 놔줘야지. 그, 이거, 이걸로 해가지고, 어, 이게 색상이 또 다르면 또, 또 이거 아닌가? 아, 이렇게, 이렇게 나눠줄까요? 일단은 여기가 이렇게 해서, 와, 진, 근데 진짜 방이 크긴 크다. 여기 하나, 여기 둘 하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어, 자, 여기 하나, 여기 둘. 자, 요렇게 해가지고 필요해서 여기를 막고, 요거는 벽을 칠해주고, 자, 일부러 막았어요. 어, 근데 막지 말까? 막지 말고 여기, 여기만 막을까요? 여기? 방 안에 방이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막을까 막지 말까? 막아도 괜찮고, 그죠? 요거, 요, 여기까지, 요렇게까지. 이렇게. 좋네, 좋네, 좋네. 좋아, 좋아, 좋아. 여기 발라주고, 여기도 발라주고, 여기가 너무 어두우니까 여기 조명 하나, 그리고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너무 넓으니까 조명이 여기저기 있어야 돼. 방이 진짜 넓어. 이렇게 해서 여기, 아유, 이거 말고 조명, 조명은 여기 중간에 하나. 헉, 됐다. 그리고 각 애기들마다 이거 하나씩 있어야 되니까 요거 동글동글한 걸로 하나, 다치지 않게. 자, 이렇게 분홍색, 분홍색, 하늘색, 하늘색. 어, 색상 진짜 너무 예쁘다. 제가 원래 파스텔 색상을 좀 좋아하거든요. 원래도. 헐, 색깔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이렇게 깔맞춤 같아. 그죠? 좋아. 그리고 요거는 애기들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예쁜 거 하나씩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파란 걸로. 자, 여기 벽, 벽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큰 걸로 하나 놓고 여기다 하나 놓고, 자, 그리고 이건 뭐야? 오, 오, 그거는 뭐, 어이씨, 짱 커지네. 진짜 많이 커지는구나. 응. 뭐, 뭐 귀여운 그림이 없을까요? 귀여운 그림? 귀여운 그림. 이건 뭐지? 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너무 무섭다, 그림이. 그림체가 너무 무섭네. 애기들이, 어, 아, 이것도 싫어.
이게 제일 귀여운데? 색상을 바꿔서 놔줄까요? 이렇게. 이렇게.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애기들 옷장 동그란 걸로 하나씩. 자, 옷장 하나, 여기 하나. 자, 요렇게 싸우지 말고 요렇게. 어쩔 수 없다. 아, 그리고 여기에 곰돌이 한 마리 놔줘야지. 곰돌이 한 마리. 곰돌이는 자, 요런 색상으로 여기도 요렇게 됐다. 그리고 여기다가 그걸 놔줄게요. 여기다가 이제 애기들 올려다 놔야겠다. 애기들 어딨지? <laughs> 진짜. 어떡하냐 진짜. 대박이다. 내 쌍둥이라니. 이렇게 해주면 애들끼리 잘 크겠지? 여긴 좀 더 환해야 될 것 같은데? 애기들 있어서. 자, 요렇게. <laughs> 요렇게. <laughs> 아, 내 쌍둥이라니 진짜 대박이다. 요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놔주면 되겠죠? <laughs> 어떡해. 아유, 진짜 대박이다. 아, 빨리 큰 거 보고 싶은데 나중에 커 오겠지 뭐. 저 요렇게 하고, 그리고 애기들이 뭐 놀만한 책상, 일단 책상이 있어야겠다. 맞네, 맞아. 책상이 있어야 됐죠. 자, 하나, 둘, 셋, 넷. 요래 놓고 의자. 의자는 다 그냥 요것도 되나? 오, 되네? 색상 이렇게 예쁘게 바꿔줄게. 요렇게. 그러면 여기도 공부하는 곳이니까 조명이 두 개가 더 있어요. 하나, 이렇게. 둘, 됐다. 이러면 됐겠죠? 그리고 이거를 놔줄 때 똑같이 놔줘야 돼. 애들이 싸우기 때문에 요, 요, 요 귀여운 걸로 흰색으로 해가지고 하나씩 요렇게, 자, 요렇게, 네, 흰색으로 요렇게, 요렇게 책이 하나씩 있어야겠죠? 책이 이게 안 되네. 그러면 그냥 책장으로 갑시다. 책장, 책장. 책장은 동글동글한 걸로, 요걸로. 근데 색상이 지정이 안 되네? 그러면은 책장은 두 개만 있어. 두 개만 있으면 되겠지? 자, 여기에 하나랑 여기에 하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씩 쓰고, 그리고 내가 이거 밖에다 놔주, 어? 이건 뭐야? 헉! 딱 애기들 거, 우리 애기들 거네. 여기 애기들 거. 요거 하나 놔주고, 자, 여기 딱 놔주고, 색상은, 어? 자, 노란색으로 갑시다. 어, 잠깐만. 오, 이렇게 바꾸면 되겠네. 아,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상하구만. <laughs> 이상하구만. 그냥 다 노란색으로 가. 자, 다 노란색. 너, 너는 안 되네? 됐고, 애기들을 위한, 자, 요거 하나 놔줍시다. 애기들은 또 이런 게 또 있어야 돼, 집에 하나씩. 그럼 또 좋다고. 헉! 오, 큰 수족관도 하나 놔주고. 자, 애기들을 위한 요 오락실. 오락실은 근데 여기 멀리 있어야겠다. 좀 이게 말이요. 여기가 이게 여기가 창문이니까 요쯤 좋아. 자, 요것도 하나 놔줄게 내가 또. 아, 자, 여기에 자, 요렇게 하고, 자, 요것도 요것도 하나, 요것도 요렇게. 그리고 그리고 또 필요한 게 뭘까요? 다 됐네? 어, 컴퓨터는 필요 없습니다. 아, 맞다. 애기들, 애기들 이거 노는 거. 애기들 노는 거는 여기 안에다 넣어줍시다. 여기.
자, 이거 하늘색이라고 또 서로 싸우면 안 되니까 검은색으로 해놓고, 음, 띠띠빵빵도 하나씩. 자, 띠띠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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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빵빵. 자, 그리고 자, 공룡 하나, 공룡, 공룡, 공룡. 그리고 또 이 공룡을 또 탐을 낼 수도 있어요. 공룡. 자, 일단 뭐 남매든 쌍, 일단 뭐 쌍둥이는 그냥 다 똑같이 해줘야 돼. 다 똑같이. 여기 요렇게, 자, 여기 요렇게. 이 정도면 되겠지? 주물럭 주물럭. 애기들 정서, 아니, 그 두뇌 발달에 좋은 오감놀이. 두, 주물럭 주물럭. 오케이, 요 정도면 됐네. 크, 진짜 뭐, 뭐 또 놔줄 거 있나요? 애기들 뭐 책이랑 여기 책 하나 놔주고, 애기들도 수건 또 많이 필요하죠. 수건이 이렇게 놔주고, 요거 오일 엉덩이나 막 이런 데 바를 거. 애기들 책가방. 맞다, 책가방. 근데 책가방을 근데 놓을 데가 없어. 이렇게 해가지고 각자 침대 밑에 자기 책가방 하나씩 갖고 있는 거. 자, 본인 책가방은 본인이 알아서 챙기세요. 자, 요렇게. 요렇게 됐다. 그리고 여기 위에 아마 이거 할 게 있을 텐데. 모빌 해줘야지. 애기들은 모빌 해줘야지. 이거. 근데 이거 그러면은 이거를 좀 뒤로 밉시다. 요렇게 뒤로 좀 밀고 모빌을 해줘야지. 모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보겠지? 이렇게? 응, 됐다. <gasps> 이게 뭐야? 이거 너무 귀엽다. 저금통. 어, 어떡해. 너무 귀여운데 놓을 데가 없어. 진짜 귀엽다. 코르크보드? 뭐 이런 것도 하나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어떡하냐. 이거 애기들 그, 애기들 그 팩 따로 나온 거 있잖아요. 나 그거 사고 싶어 갑자기. <laughs> 애기들 옷이랑 이런 거 거는 것도 있을 텐데, 분명히 있을 텐데 이거. 어디 있지?
장식에 있나? 애기들 옷이랑 이런 거 거는 거 있지 않아요? 오, 야, 이거 기린. 오. 오, 좋아, 좋아. 저 요런 거 하나 놔주고. 이건 좀 무섭네. 기린 옆에 있으니까 좀 무섭네. 토끼 하나. 좋아. 이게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옷, 옷 거는 거. 옷 걸어놓은 거. 여기 저건가? 아이, 모르겠다. 여기까지. 와우, 진짜 많이 꾸며줬다. 됐죠? 이 정도면. 됐어, 됐어. 크. 애기들아, 많이 먹고 잘 커야 된다. 이게 뭐지? 누군가의 위안 요청하기? 아, 사생활 침해당함? 애기들아, 잘 있어. 야, 너, 야, 너 누구야? 일로 와. 너이씨. 너이씨. 너 진짜 책임져라, 너. 빌라리얼 휴고 내가 기억한다, 너. 씨, 청소년, 둘 다 청소년이고, 뭐 이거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어. 자, 전 다 해줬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대박이다. 내 쌍둥이라니. 여기 나중에 또 와서 보고 싶다. 내 쌍둥이 진짜 대박이다, 그죠? 깜짝 놀랐어. 아니, 무슨 내 쌍둥이야. 나 새 쌍둥이까진 봤어도 내 쌍둥이 처음 봤네. <laughs>